많이 높나요?
운동에서 힘이 세진 거야.
206m는 뭐
1시간 반 걸린대요.
적당하지 않나요?
씻어야 되는데. 한 2시간 걸릴 거야.
가시적으로.
아, 기준이 그게 넘으면 빼야 돼. 아. 그러니까 그걸 혼자
지금 연희 씨가 앞장섰는데 어딜로 가는지 모르겠어. 연희 씨가 지금 책임지기 싫어서 지금 두 번째로 왔어. 지금. 올라가야 돼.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요.
이게 아니었다.
와, 나무가 어떻게 저렇게 휘었지? 어떻게 오게 됐어, 승호야, 갑자기?
네, 저 헬스장 회원권이 끝나 있어가지고. 네.
아, 헬스장 대용으로 유산소 하려고? 훈련했나 보네.
훈련한 거 치고 소 상태가.
여기 전선줄도 있고, 이거 무전기선. 네.
아, 그래요?
제가 몰랐는데 그때
그니까. 진짜 맛있겠다.
저 맥주 사이즈 생각했는데.
그니까 나도 사실 막걸리
<laughs> 크네.
줄 알았어.
괜찮네.
공동주.
좀 아닌가요? 달달하게.
아, 건배! 고맙습니다.
연희 씨 표정 왜 이렇게 밝아?
이빨 닫아.
아우. 드셔보셔요.